기본 중에 기본, 논어. 논어는 유명한 책이다. 공자의 제자들이 스승의 언행을 모아 기록한 것으로 동양과 서양, 과거와 현재를 막론하고 사랑받아온 스테디셀러다. 논어는 유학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경전이다. 왕들은 원손이나 세자 시절에 이미 논어를 다 뗐을 것이다. 한데 왜 경연에서 논어를 다시 강론했을까? 답은 간단하다. 기본에 충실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더욱이 읽을 때마다 달라지는 것이 고전이다. 나의 지식과 경험, 깨우침의 정도에 따라서 고전은 그때마다 다른 교훈을 준다. 그러니 왕이 되어서도 논어는 여전히 공부해야 할 소중한 책인 것이다. 실록에 나오는 몇 가지 일화를 살펴보자. 1449년 명나라 황제 정통제가 오이라트족 정벌에 나섰다가 패하여 사로잡히는 토목의 변이 일어났다. 조선 조정도 크게 당황했는데 세종이 다음과 같이 말했다. 이 소식을 전해 듣고 많은 사람이 어쩔 줄 모르며 소란스러워하고 있다. 내가 생각하기에 한편으로 두렵긴 하나 또 한편으로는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고 본다. 옛사람은 큰일을 만나게 되면 반드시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임하되 힘껏 도모하여 성사시키라고 하였다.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일을 대하라는 것은 심사숙고하고 조심하라는 뜻이요. 힘껏 도모하여 성사시키라는 것은 두려워하고만 있지 말라는 것이다. 세종은 논어 수리편에 나는 일에 임할 때 두려워하되 힘껏 도모하여 일을 성사시키는 사람과 함께할 것이다 라는 대목을 인용하고 있다. 이 말은 용기만 믿고 무모했던 제자 자로를 단속하기 위해 공자가 한 말이다. 이처럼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철저히 준비할 수 있다. 최악의 가능성을 상정하고 내가 혹 빠뜨린 것이 없는지를 면밀하게 살핀 다음 그때 용감하게 나아가야 한다. 이런 장면도 있다. 1683년 경연에서 부결이 김창협이 한 말이다. 신이 살펴보건대 전하께서 경연에 임하여 공부하실 때 어려운 문제에 대해 질문하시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동안 여러 신하가 이 점을 말씀드렸지만 한결같이 조용히만 계시니 신은 적잖이 걱정스럽습니다. 옛 성현이 의심나는 점이 있으면 반드시 물어서 밝혀야 한다 라고 하셨듯이 학문할 때에는 의심 가는 바가 없을 수 없고 의문점이 생기면 반드시 질문하는 것이 마땅한 도리입니다.
혹시 전하께서는 자신의 학문이 높다고 생각하시어 다른 사람에게 물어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것입니까? 중용에 이르기를 순은 큰 지혜를 가지고 있었지만 혼자서 깨우치고 자득한 것이 아니라 묻기를 좋아하고 말을 살피길 좋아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증자는 안연을 일컬어 유능하면서도 무능한 사람에게 물었고 박학다식하면서도 배움이 얕고 지식이 부족한 사람에게 물었다 라고 하였습니다. 큰 지혜를 가진 순 임금과 공자의 버금가는 성인이라 불리는 안자도 이와 같으셨거늘 어찌 전하께서는 자신의 학문만 믿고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지 않으시는 것입니까? 신들이 비록 학문이 천박하고 우매하나 어찌 하나라도 전하께 보탬이 되는 바가 없겠습니까? 만약 애초부터 의심할 만한 부분을 찾지 못하셨다면 더욱 큰 근심입니다. 정자는 말하기를 학문하는 자는 먼저 의심을 두는 것이 중요하다 라고 하였고, 주자는 말하기를 책을 읽을 때 의심하지 아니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처음 학문에 들어선 이들의 공통된 폐해다 라고 하였습니다. 만약 절실하게 사색하고 착실하게 이해하려 든다면 어찌 진실로 의심이 가지 않는 부분이 없겠습니까? 이는 의문을 두는 경지에 아직 이르지 못한 것일 뿐입니다. 숙종은 권위적이었으며 자존심이 강했다. 학문이 뛰어나다는 것을 과시하고 싶어서 자신은 다 안다며 질문하지 않은 것이다. 설령 모르는 것이 있더라도 그 사실을 알리고 싶지 않았을 것이다. 그는 신하에게 질문하는 자체가 왕으로서 위신을 깎아내리는 일이라고 생각했다. 김창협은 이러한 숙종의 공부 태도를 신랄하게 지적하고 있다. 그러자 숙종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던 것 같다. 침묵하고 있으면 김창협의 말이 옳다는 것을 인정하는 셈이니까. 숙종은 전날에 강론했던 내용을 펼치며 질문하기 시작했다. 옛날의 학자는 뜻을 정성스럽게 하고 마음을 바로잡는 것을 학문하는 목표로 삼았는데 후세의 학문은 단지 자구를 어떻게 해석할지 문장을 어떻게 꾸밀지만 일삼고 있으니 이는 무엇 때문인가? 김창협이 대답했다. 공자가 옛날 학자는 자신을 위해 학문하고 지금의 학자는 다른 사람을 위해 학문한다 라고 말씀하셨듯이 후세의 학문이 이와 같게 된 것은 공부할 때 남의 시선만 신경 쓰고 자신을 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김창협이 인용한 공자의 말은 논어 헌문편에 나온다. 공부란 자신을 위해 하는 것이다. 하늘이 부여해준 선한 본성을 회복하고 참으로 인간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더 지혜롭고 더 성장하기 위해 공부하는 것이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남에게 인정받으려고 공부한다. 점수를 잘 받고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 좋은 회사에 취업하고 승진하기 위해 공부한다. 이것이 자신을 위한 공부의 한 과정이 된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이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삶의 원칙을 확인하고 나아가야 할 방향을 찾음에 있어서 논어가 중요한 지침이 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군주의 정치적 자세를 논한 맹자. 논어가 공자에 대한 경서라면 맹자는 이름 그대로 맹자와 관련 있는 경서다. 짤막짤막한 일화로 이루어진 논어와는 달리 긴 논설 형태로 구성되어 있어 앞뒤 맥락을 파악하기에는 상대적으로 수월하다. 맹자는 이 책에서 인이라는 개념을 중심으로 공자의 인사상을 발전시켰고 훗날 성리학의 토대가 되는 인간 심성에 관한 형이상학적 논의를 전개했다. 왕도 정치, 정전제, 방벌과 같은 정치 사상의 주제도 다뤘다. 이 맹자 또한 왕의 필독서였는데 실록 기사를 통해 왕들이 맹자 속에서 어떤 교훈을 얻었는지 간단히 살펴보기로 하자. 먼저 1454년에 열린 경연의 한 장면이다. 승지 박팽년이 경연에서 아뢰기를 임금은 지위가 높고 부귀함으로 근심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옛사람이 이르기를 우환이 나를 살게 하고 안락함이 나를 죽게 만든다. 부귀만 믿고 편안하여 절도가 없으면 멸망의 길에 이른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옛 왕들은 항상 근심하고 부지런히 두려워하며 자신을 가다듬는 것을 마음 깊이 중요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하물며 전하께서는 어린 나이에 보위에 오르셨으니 진실로 아주 잠깐이라도 편안히 즐기려 하시거나 태만하고 게을러서는 안 됩니다. 편안히 즐기기를 좋아하면 위태로워져 이내 망하는 지경에 이르고 근심하고 삼가는 자세를 가지고 있으면 나라가 떨쳐 일어날 것이니 이 얼마나 두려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하였다. 단종이 자주 경연을 중단하고 활쏘기 구경을 즐기는 등 나태한 모습을 보이자 박팽년이 이를 경계한 것이다. 이중 우환이 나를 살게 할 것이고 안락이 나를 죽음으로 이끈다 라는 대목이 바로 맹자에 나오는 말이다. 편안하고 즐거울 때 우리는 방심한다. 자신을 성장시키려는 노력을 중단하고 단점이 눈에 띄더라도 외면하곤 한다. 굳이 귀찮은 일을 버리고 싶지 않은 것이다. 점점 내가 망가지고 있는지도 모르는 채로 말이다.
반면에 근심스럽고 걱정되는 상황은 비록 그 일을 겪고 있을 때는 힘들고 답답하겠지만 분명 나에게 도움이 된다. 우환 속에서는 누구나 조심하고 심사숙고하기 마련이며 조금이라도 더 노력하고 더 애쓰기 때문이다. 즉 우환을 만났다고 해서 절망하지 말고 안락하다고 해서 안주하지 말라는 뜻으로 우환과 안락을 모두 나의 성장의 계기로 삼아 항상 노력하라는 의미다. 다음에 등장하는 맹자의 말도 비슷한 의미다. 1471년에 열린 경연에서 맹자 이루 상편에 누군들 아니 지키겠느냐만 자신을 지키는 것이 지키는 일의 근본이 된다. 라는 구절을 강론하다가 동지사 이승소가 말했다. 이것은 맹자가 사람이 자신을 지켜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한 것입니다. 임금은 위로는 종묘사직을 지키고 아래로는 억조창생을 다스려야 합니다. 그 과업이 지극히 중대하니 자신의 몸을 삼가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임금에게는 안으로는 황관과 궁첩이 있고 밖으로는 거마와 복종이 있습니다. 예컨대 사냥하고 유람하는 즐거움을 맛보게 되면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자가 드물게 됩니다. 이 때문에 대대로 어진 군주가 많지 않았으니 하헌주시대 이후에는 한나라의 문제와 경제, 당나라의 태종 등 두어 명의 군주뿐이었습니다. 몸을 지킨다는 것은 다치지 않고 건강을 유지한다는 의미도 있겠지만 내 마음의 중심을 잡고 외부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상태를 말한다. 그래야 어떤 일이든 잘 해낼 수 있다. 한데 나라 안에서 가장 고귀한 지위에 있는 왕은 재물도 많고 부릴 수 있는 사람도 많아서 쉽게 유흥에 빠질 수 있는 위치다. 권력도 막강하여 제멋대로 행동할 수 있으니 방종하게 될 확률이 높다. 이러한 유혹 앞에서 스스로 제어하고 평정심을 유지하기가 힘드므로 어진 군주가 탄생하기 쉽지 않다는 것이다. 그러니 왕으로서 늘 조심하고 경계하라는 뜻을 담고 있다. 여기까지 위즈덤 하우스 출판사의 도서 왕의 공부의 일부를 소개하였습니다. 왕이 가진 힘이 크고 짊어진 책임이 무겁기 때문에 왕은 자리에 있는 한 눈을 감는 순간까지 계속 공부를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왕의 판단과 결정은 백성의 안위와 직결되기에 완벽한 공부가 필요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왕의 공부는 우리와 관련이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왕의 공부는 지식만을 축적하는 공부가 아닌 나의 인격을 수양하고 나 자신을 성장시키는 마음 공부가 우선시 되고 있습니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다면 아무리 많은 지식을 습득한들 소용이 없습니다. 마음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면 상황 판단이 흔들려 잘못된 길로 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을 바르고 건강하게 만드는 것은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저는 왕이 무엇을 공부했는가의 일부만 소개하였지만 왕의 공부책에는 왕이 왜 공부를 했고 어떻게 공부했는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삶에 필요한 왕의 지식 공부뿐만 아니라 마음 공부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왕의 공부를 정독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